투표가 2차 중간 집계가 발표됐는데,
네. 이번에도 역시 LG의 강세가 있었습니다.
네, 제가 LG 투표하시는 팬심에 불을 한번 다시 좀 불을 좀 더 당겨드리면, 으쌰으쌰 세리머니를 보고 제가 사실은 좀 자숙기가 있었기 때문에 <laughs> 야구를 잘 못 보다가 으쌰으쌰 세리머니를 최근에 봤어요.
네. 음, 음. 네.
보고 이병규 선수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중심이죠. 이병규 선수가.
이병규 선수한테 이거
음.
이름을 좀 멋있게 한번 지어보자.
네.
동작은 되게 멋있으니까 이름을 새로 지어보자. 그랬더니 문자가 바로 왔어요. 팬들이 으쌰으쌰 세리머니라고 벌써 붙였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으쌰으쌰는 왠지 좀 없어 보이니까 좀 고급스러운 걸로 한번 바꿔보면 안 될까라고 문자를 다시 보냈더니 바로 문자가 왔는데
음. 네.
팬들이 그렇다면 그런 겁니다라고 왔습니다. 요즘 이 사람들이 좀 지나치게 멋있어지는 <laughs> 경향이 있어요.
이야. 네, 네.
야구를 잘하니까 그런지.
이야. 그죠.
야구 성형이라 그러잖아요. 야구 잘하면 얼굴도 잘생겨 보이고 인격도 좋아 보이고.
야구 성형. 아우.
예. 실제로 뭔가 이 기다려준 팬들의 어떤 그 에너지 그런 것들을 정말 잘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정말 다칠 것 같은 정도로 뛰어다니는 선수들에게 얘기를 해보면 그 전에 왜 이진영 선수가 한번 다치기 전에 무리하게 홈에 낮은 플라이에 들어오다 다쳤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그때 좀 뭐라 그랬어요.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그 판단이 안 되냐.
아, 정 기자가요?
예,
어.
다칠 수 있으니까.
음,
다칠 수 있는 상황, 안 다치고 오래 뛰는 게 더 선수로서 그럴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좀 속상해서 이야기를 했더니 이진영 선수가 요즘 그런 생각이 안 들게 팬들이 만든다는 거예요.
네. 아,
생각에서 이거 내가 여기 지금 뛰어들어가면 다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들지 않는 경기장 분위기 그리고 더그아웃 분위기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뭔가 이게 정말 뭔가 있는 건가라고 아주 궁금한 마음으로 공부하는 마음으로 지금의 LG를 보고 있습니다.
음,
자, EUNG님, 올스타전 투표 선수들 반응은 어떤가요? 라고 하셨는데요. 1, 2등을 다투는 선수들은 오히려 전 좀 담담한 애써 담담한 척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담담한데, 이 3, 4등 하는 사람들 있죠.
음, 네.
아주 민감하게 <laughs> 말합니다. 너무 창피하다는 거죠.
아, 예.
<laughs> 3, 4등 하는 선수들에게도 많은 투표를 좀, 예, 그래도 좀 차이 너무 많이 안 나게 하는 살뜰한 마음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투표를.
올스타전 금요일이면 잘못 정한 거 아닌가요? 타 지역 사람은 어떻게 가나요? 라고 WKDD님이 올려주셨는데 이번에 포항이죠.
네, 포항입니다.
포항 분들이기 때문에 야구를 잘 접하지 못하시는 분들에게 가는 기회다 보니까 아마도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요즘은 이제 금요일이 주말의 시작이니까
네. 금요일날 치시는 분들도 좀 많더라고요, 요즘에는.
그쵸. 예, 그렇게 붙여서 또 하실 수 있는 포항 지역 분들을 우선적으로 좀 배려한 게 아닌가.
네, 네.
워낙 야구에 굶주려 있는 분들이니까 그런 관점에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4월 초에 포항구장을 갔다 왔는데 일단 시설 면에서는 뭐 아주 좋은 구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굉장히 일단 보기가 좋더라고요.
네.
예. 자, BABY님, 진격의 LG를 만든 1등 공신은 누구라고 보시나요? 투타 한 명씩 뽑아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투수 중에서는 류제국 선수.
아, 네.
네, 류제국 선수가 오면서 그런 어떤 효과라는 측면에서, 그러니까 선발이 한 자리가 돌아가고 또 류제국 선수가 어떻게 던질까를 가장 궁금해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LG 선수들하고 감독이었다고 보거든요.
음, 네. 음,
이 선수가 도대체 어느 정도를 해줄 수 있을까?
그렇죠.
근데 와서 어찌됐건 선발 로테이션을 돌아갈 수 있을 만큼의 공을 던져주더라는 거죠.
음,
그래서 선수들이 아, 이제 될 것 같다. 우리도 선발 로테이션이라는 게 제대로 돌아가고 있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지 않았나. 물론 그 외에도 우규민 선수라든가 신정락 선수라든가 여러 선수들이 또 그걸 잘 지켜줬기 때문도 있지만 어쨌든 그 계기가 된 그 발화점은 류제국 선수가 됐다고 생각이 되고.
네. 네. 특히 또 류제국 선수 같은 경우에는 상대 에이스들, 물론 그 선수하고 맞상대를 이기진 않았지만 팀이 그 경기에서 거의 다 이겼다는 것도 류제국 선수가 등판하는 데 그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선수들도 류제국 선수가 나온 날은 왠지 또 힘이 생기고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타자 중에 한 명은 당연히 이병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예, 이병규 선수가 어떻게 보면 LG의 그 가장 오랜 시간을 버텨온 어떤 고참이었는데, 또 특히 일본을 갔다 오면서 이병규 선수가 많이 달라졌어요.
음,
사람 스타일도 그렇고 일본 프로야구를 경험하면서 야구를 대하는 부분들도 많이 변화가 좀 있었다고도 보여지는데, 그런 어떤 정신을 이병규 선수가 정말 혼자 남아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음, 네. 음.
예, 그러니까 끝날 때도 제일 늦게 가고.
그리고 뭐 선수단 팀 분위기를 끌어모으기 위해서 뭐 얼마 전에 똑 돌렸나? 뭐 그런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뭐 주장이죠 지금.
네, 네. 네.
예, 주장으로서 팀을 이렇게 확 이끌어가는 게 딱 눈에 보일 정도로. 예.
응원가가 LG의 이병규잖아요.
네.
네, LG의 이병규로서 선수들한테 막 화내고 막 지적하고 이러기보다 그냥 자기가 혼자 열심히 했어요.
음.
혼자 열심히 하면서 그런 모습들을 후배들에게 보여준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네. 음.
정말 만난 지 오래됐거든요. 이병규 선수 제가 2000년부터 봤으니까 한참 됐는데, 예, 근데 그 사람이 벌써 나이가 40이더라고요.
네. 14년째네요.
근데 40인데 정말 잘하죠.
아유.
처음에 안타를 좀 칠 때는 장타가 많이 안 나와서, 아, 이제 그 정도인가 보다 했는데, 이제는 장타까지 많이 나오니까 이병규라는 어떤 한 선수를 떠나서 사람의 노력에 대해서 정말 박수를 보내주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작년만 하더라도 뭐 홈런을 치고 오면 그냥 그 검지 세레머니 그것만 하고 들어왔는데 지금은 거의 뭐 분위기 메이커로서 지금 뭐 LG 하면 신바람 야구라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일부러.
예, 예, 예.
예, 일부러 시작을 했는데,
지금 신바람 메이커라고 막 그런 평가까지 있더라고요.
그렇죠. 처음에 진짜 같이 많이 웃었던 게, 이렇게 그냥 뻘쭘하게 들어가는 선수 등을 잡고 이렇게 돌려서까지 같이 세리머니 하자고 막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왜 이러나 그랬더니 일부러 자꾸 그런다고 처음엔 얘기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음,
근데 처음엔 솔직히 좀 애처로워 보였는데 이젠 멋있잖아요.
네. 네.
많이 다 하니까 분위기가 딱 맞아 떨어지니까.
음, 네.
예, 정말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양준혁 위원의 최다 안타 기록과 이병규 선수의 현재 안타 차이는 얼마나 나는지요? 라고 하셨는데 한국 기록만 놓고 보면 꽤 차이가 많이 나죠. 왜냐하면 이병규 선수는 이제 일본을 다녀왔기 때문에 한일 통산 2000안타 기록은 지난해 넘어섰습니다만 아직까지 양준혁 위원이 아마 2300 몇 개죠?
음, 아, 그렇죠. 음.
제가 기록 좀 찾아봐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양준혁 위원은 워낙 한국에서 뛴 기간이 한국에서만 뛰었기 때문에 이병규 선수하고는 이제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예전에 사실 이병규 선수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200안타를 칠 수 있는 선수다라고 평가를 받았었는데, 그 200안타를 결국 치지는 못했어요.
네.
근데 워낙 안타를 치는 능력이 빼어났다는 점에서 이병규 선수도 한국에서 계속 뛰었다면 그 이상의 어떤 기록을 세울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양준혁 선수 기록 보니까 2318개가 최대한, 네.
그쵸. 2318개. 아직 이병규 선수는 우리나라에선 2000안타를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지금 페이스 봐서는 몇 년 더 뛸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어, 작년도 대단했고요. 올해도 뭐 페이스가 아주 좋은데.
네. 이병규 선수의 성격, 원래 성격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원래 성격이 그냥 드러나는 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지하지 않은 척 하려고 하는데 또 상대가 굉장히 안 진지하게 나오면 갑자기 진지하게 나와서 깜짝 놀라게 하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뭐랄까 하여튼 참 특이하지만 진한 뭔가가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좀 더그아웃에서도 항상 경기 전에 좀 과묵했던 선수였는데 최근에는 LG 더그아웃 쪽으로 가보면 뭐 기자들하고 뭐 묻는 질문에도 항상 이렇게 밝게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야구가 잘 되고 팀도 잘 나가고 하니까 그렇게 바뀐 것 같습니다.
저 농담 많이 해요. 원래 농담 많이 하는데, 예.
그런 스타일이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원래 농담은 많이 하는데 야구 얘기를 잘 안 하죠.
아, 그렇죠.
야구 얘기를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아마도 그게 혼자 말을 안 하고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기 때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SYSG님이 정세영 기자에게 질문 하나 하셨는데요.
네. 아, 또 마산구장 흙.
아니, 김광현 선수 롯데전.